명실상부한 믿음, 명실상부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복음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수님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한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전도하잖아요. 그럼 예수님의 뭘 믿는 거냐? 그러니까 예수님을 나의 가장 소중한 보배로 여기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을 가장 기뻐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 말씀에는 관심도 없고 예수님의 소원이나 예수님의 나를 향하신 뜻이나 이런 것에 아무 관심이 없다 그러면 그건 예수 믿는 거 아니죠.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복음은 예수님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런다면 우리 신약성경의 마태복음, 마가복음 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 무슨 뜻이겠습니까? 복음이 예수님이라고 했으니까 마태가 만난 예수님, 마가가 만난 예수님. 그러니까 마가는 예수님을 어떻게 보배롭게 여기게 되었나, 또 예수님의 여러 가지 사역들 가운데 어떤 것을 가장 보배롭게 여기나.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그런 것들을 다 선물로 받는 거죠. 전통적으로 얘기한다 그러면 예수님에 관해서 이제 신학적으로요, 7가지를 믿는다, 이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 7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 예수님의 신성을 믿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인성을 믿는 거고요. 세 번째는 삼위일체 하나님 되심을 믿는 거고, 네 번째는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믿는 거고, 다섯 번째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여섯 번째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마지막에 재림을 믿는 거예요. 이제 이거를 믿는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 통틀어서 예수님을 나의 가장 소중한 보배, 밭에 감춘 보화, 그 비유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가장 소중한 보배로 느끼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그게 예수 믿는다의 진정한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7가지를 또 신학적으로 이렇게 믿는다 말씀드렸잖아요. 신성을 믿고, 인성을 믿고, 삼위일체를 믿고, 동정녀 탄생을 믿고, 십자가를 믿고, 부활을 믿고, 재림을 믿고. 근데 이 중에서도 가장 핵심이다라는 게 바로 십자가와 부활이죠. 오늘도 고린도전서 15장, 이거 부활장이라고 그러잖아요. 여기서 가장 강조하는 게 이제 십자가와 부활을 계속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이 두 개가 중요하냐면 십자가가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죄를 가지고는 주님 앞에 나갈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십자가의 은혜가 있어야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귀의 최고의 권세가 사망 아닙니까? 근데 이 사망의 권세를 깨고 승리케 하는 것이 그게 바로 뭐예요? 그건 부활이잖아요. 십자가 부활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고 또 마귀가 가장 뭐라 그럴까요? 끝까지 저항하고 막는 것이, 막아내려고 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 부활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부활신앙. 그렇다고요. 부활 하나만 붙들면, 왜냐면 부활이라는 것은 결국 십자가를 전제로 하는 거잖아요. 십자가 없이 부활이 어떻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부활이에요. 그러니까 부활 하나를 믿는다 그러면 나머지 것들 다 영접이 되는 거죠. 근데 오늘 15장에서 바울이 계속 반복해서 말하는 것처럼 이거는 설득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뭐 뒤집어 말한다 그러면 나는 이게 믿어진다. 그럼 그게 정말 은혜예요. 나는 예수님의 부활이 너무너무 믿어지고 예수님의 부활은 곧 나의 부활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제 아직 안 이루어진 거는 이 중에서 예수님의 재림만 아직 안 이루어졌죠. 그러니까 곧 예수님 재림하신다. 그리고 나는 부활의 몸으로 다시 주님 만나게 된다. 이거 믿어지는 거 이게 진짜 은혜 중에 은혜고 뭐 가장 축복 중에 제일 큰 축복이 이거 아닐까요? 아니 이거가 안 믿어지니까 그렇게 교회 나오라고 그냥 온갖 뭐 설득을 하고 때로는 협박을 하고 뭐 다 해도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믿어지는 여러분 같은 분들, 그 다음에 주님을 나의 가장 귀한 보배로 여기는 분들, 이게 믿어지니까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정말 너무너무 큰 은혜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기적 중에 기적이 뭐냐? 뭐 병고침 받는다, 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거 같아요. 예수님의 부활이 너무 믿어져. 그리고 나도 예수님의 부활과 같이 나도 부활하게 될 거야. 새로운 몸을 덧입게 될 거야. 이게 믿어진다는 건 이게 진짜 은혜 중에 은혜죠. 근데 이거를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으니까 이것을 영접하도록 믿을 수 있도록 돕는 게 그게 이제 뭐 성경 공부가 될 수도 있고 뭐 제자 훈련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교회에서 하는 여러 가지 일들. 그러니까 이것을 믿도록 돕는 거예요. 사실 전부 모든 것들이. 그래서 오늘 특별히 사도 바울은 두 가지 얘기하네요. 두 가지로 도울 수 있대요. 두 가지로. 그게 첫 번째는 뭐냐? 3절과 4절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3절과 4절에 보니까 반복되는 말이 있죠. 3절 한번 봅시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4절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또 나오네요. 뭐라고 나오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즉 성경을 설명해 줌으로써 부활신앙을 믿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도 우리 성경 공부하죠? 그러니까 성경을 읽는 가장 좋은 태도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구속사의 관점으로 읽는 게 좋다 그랬죠? 구속사의 핵심이 뭔데요? 부활신앙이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설명해 줌으로써 이것을 영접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고, 두 번째, 뭐 5절부터 9절에 보면 막 증인들 얘기도 하고 뭐 이런 게 쭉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뭡니까? 체험이죠, 체험. 부활의 증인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중요하다고요. 야, 저 사람 예수 믿는다는데 왜 저러고 살아? 아니, 부활한다면서 왜 저러고 살아? 왜 세상에 저렇게 집착을 해? 왜 세상의 것들을 저렇게 추구해? 예. 그러면 이제 참된 증인이 될 수 없잖아요. 그런데 야, 저분을 보니까 저분은 진짜 천국을 믿는구나. 진짜 부활을 믿는구나. 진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는 것을 믿는구나. 그러면 우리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그러면 삶의 여러 가지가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부활의 증인들을 통해서 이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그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삶으로 전도한다는 게 말처럼 쉬운 건 아니지만, 그러나 나의 삶으로 보여줄 수 있어야 되죠. 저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저렇게 인내하는 거 보니까 정말로 부활이 있긴 있는가 보다. 그렇게 느낄 수 있도록. 근데 저는 이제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clears throat> 이제 보다 보니까 여기 7절에 보면은 한 인물을 소개를 하잖아요. 7절에 보니까 누가 나옵니까? 야고보가 나오죠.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근데 왜 꼭 집어서 야고보, 이제 물론 이제 5절엔 게바, 베드로도 나오지만 왜 야고보를 얘기했을까? 저는 그거 같아요. 이 야고보는 여러분 뭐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 아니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인 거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실은 예수님의 밑에 남동생이 4명 있었다고요. 친동생들. 그 중에 이제 성경을 쓴 사람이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와 그 다음에 유다서를 쓴 유다가 예수님의 동생이잖아요. 근데 왜 야고보를 썼을까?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는데 저는 그거 같아요. 부활을 제일 믿기 힘든 사람이 야고보 아니었을까? 그렇잖아요. 우리 마태복음서나 이런 거 보면은 자기 형 미쳤다고 생각했잖아요. 처음에는. 우리 형 멀쩡했는데 왜 갑자기 왜 자기가 메시아래? 미쳤다 하밀러라 그래가지고 뭐 가족들 데리고 와가지고 예수님 잡아가려고 그러고 막 그런 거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야고보는 상처가 굉장히 컸을 거예요. 우리 형 왜 저럴까? 그런데 부활을 진짜 보게 되었잖아요. 만나게 되었잖아요. 그러고 나니까 확 달라졌죠. 그러니까 가장 큰 변화, 아주 급진적인 변화를 겪었던 사람이 저는 야고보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야고보를 소개한 게 아닐까? 제가 뭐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가족들, 그러니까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나의 신앙을 인정하는가. 이거 굉장히 사실은 중요하면서도 힘든 문제거든요.
그런데 나와 가장 가까이 지내는 사람, 나를 가장 오랫동안 보는 사람이 인정해 준다 그러면 그거는 뭐 진짜 신앙일 가능성이 크잖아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야고보를 얘기한 게 아닐까? 이건 그냥 제 생각이에요. 어제 말씀 묵상하다 보니까 아, 진짜 야고보는 부활, 야고보가 그렇게 예수님의 이제 나중에는 신실한 아주 증거자가 되잖아요. 그렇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예수님의 부활이 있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지금 뭐 우리나라의 지금 정치적인 상황 보면 금방 느껴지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 거짓말에 목숨 거는 사람은 없구나. 이제 막 튀어나오잖아요. 막, 그죠? 진실된 얘기들이. 우리는 다 그게 추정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뭐 다 막 튀어나오대, 여기저기서. 사실은 그게 아니고요. 사실은 그게 아니고요. 그때 왜 그랬냐? 권력이 무서워서요. 뭐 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거짓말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 자기 목숨이 얼마나 소중한데 거짓말에 목숨을 걸겠어요? 그런데 여기 뭐 부활의 증인들이 쭉 나오잖아요. 그 사람들은 순교하는 자리까지 갔잖아요. 그리고 그 역사가 지금 2000년 넘도록 면면이 흘러내려오죠. 그 이유는 뭐예요? 부활이 사실이기 때문에, 진리이기 때문에, 확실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목숨 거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계속 뒷면에 얘기하는 게 뭡니까? 부활이 없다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가 다 이거 헛짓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우리가 불쌍한 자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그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죠. 부활이 있으니까 그러면 뒤집어 말하면 뭐예요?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가장 어떤 사람이라는 겁니까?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요? 왜 그러고 사십니까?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 사실은 아주 원초적인 문제를 진단하는 거예요. 교회가 막 사분오열되어 싸우고 있고, 그 다음에 세상에서도 없는 그런 음란의 문제가 교회 안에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뭐 성만찬은 진짜 과간이고, 도대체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이 뭐냐? 너희들 부활신앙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선다는 것을 내가 확실히 믿는다고 하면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느냐? 뭐 그 얘기. 뭐 그래서 12절이죠. 12절 한번 보겠습니다. 12절. <clears throat> 자, 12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진짜 있었나 봐요. 부활이 없다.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그냥 헤게모니를 갖고 이 세상에서 누리려고 하고 뭐 그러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힌트가 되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부활신앙이에요.
제가 이제 목회를 하다 보면 가끔씩 이제 임종 예배를 인도할 때가 있습니다. 약간 뭐 소천 예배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이제 마지막이잖아요. 그러니까 맞이할 임자에다가 끝종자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드리는 예배, 그러니까 임종 예배인데 그때 제가 항상 하는 거는 딱 세 가지예요. 우리 사도신경 있잖아요. 사도신경의 맨 마지막 세 문장이잖아요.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물어보는 거죠. 믿습니까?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세 문장 그거 확인해요. 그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 이게 뭐예요? 십자가. 몸이 다시 사는 것, 이게 뭐예요? 부활. 영원히 사는 것, 예수님의 재림과 천국. 이거 딱 세 가지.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그냥 네, 목사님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영접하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고, 그러면 확실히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참 슬프고 막 우울하고 약간 그랬던, 그러니까 그 심령도 굉장히 막 기쁨 가운데 뭐 그게 보여요, 진짜. 예배 드리고 나면 가족 전체의 분위기도 완전히 달라지는 것, 그거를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뭐 저는 지금까지 그런 경험이 없었는데, 뭐 이런 거 뭐 되게 유명한 얘기 많잖아요. 뭐 장로였다면서, 그런데 이제 목사님 가가지고 마지막 임종 예배 드리는데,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뭐 조금 뭐 했겠죠, 거기도 뭐. 근데 거기는 예수님 믿습니다 하면 되는데 믿습니다 말을 못 한다잖아요. 안다고요. 아니 장로님 그거 안다는 거 말고 믿냐고 그랬더니, 아니 안다니까 왜 그러냐고. 그래서 분위기 되게 어색해졌다. 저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봤어요. 이게 고백이 안 되나 봐. 전 그걸로 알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평상시에 믿음 생활 잘 하시라고요. 마지막에 어떻게 고백이 안 될까? 저는 여러분 성경 보다가 그런 거 좀 이해 안 되는 거, 뭐 그중에 대표적인 게 저는 왼쪽에 있는 강도 아니에요? 오른쪽에 있는 강도가 그렇게 하는 거 쭉 봤잖아요. 예수님의 약속도 받고, 그러면 딱 한마디만 하면 되는데, 저도요, 한마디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못 하잖아. 참 그런 거 보면은 참 사람의 마음의 심령이 강팍하다, 이런 것도 좀 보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그 숟가락 하나만 얹으면 되는 건데, 그죠? 근데 그걸 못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거 정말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중보기도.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전체적인 결론 맺겠습니다. 뭐 내일 또 이제 이어서 하겠지만, 그러니까 바울의 논지는 뭐냐면, 부활이 확실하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장 행복한 자다. 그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여러분 믿으시죠? 그럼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희락주의자가 되어야 돼요. 최고로 행복한 사람. 최고로 행복한 사람. 아니, 보배를 내가 가졌는데, 그 보화를 내가 내 마음에 가졌는데, 그분이 예수님이잖아요. 아니, 보배를 가진 사람이 왜 이렇게 우울하게 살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최고의 희락주의자가 되십시오.
다 너무너무 기쁜 거지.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그래서 저는 이 부활신앙이 그 핵심이라고요. 이걸 믿는다 그러면 진짜 마귀도 사실 뭐 할 게 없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명실상부한 믿음인데, 명실상부, 이거 뭐 사자성어잖아요. 이름 명자에 열매 실자, 그 다음에 서로상자에 부합할 부자. 이게 무슨 얘기, 해석하자 그러면 이름과 실제가 사실상 부합한다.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의 명성을 들었어. 근데 실제로 만나보니 들었던 소문하고 똑같아. 그럼 명실상부하시군요. 딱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저는 부활신앙에 이게 접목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활 정말 믿어요? 그랬더니 예. 그랬더니 확인해 봤더니 명실상부한 믿음이야. 부활신앙에 명실상부한 삶을 살고 있는가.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한번 스스로를 한번 비춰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부활신앙에 명실상부한 믿음을 살고 있는가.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힘들어하는 문제 있을 거 아니에요. 고민하는 문제. 그 부활신앙의 관점에서 한번 바라보시라고요. 거기에 명실상부한지, 예. 아니면 주님 보시기에 딱한지. 야, 너는 부활을 믿는다고 그러면서 그거 세상 문제 그것 때문에 그렇게 그냥 고민해하고 아파하고 그냥 안절부절 못하고 왜 그러고 사니? 예. 뭐 잠 못 자고, 예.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신앙 하나만 딱 붙들고 나가면, 그래서 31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31절 봅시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안심하고 죽어도 돼. 그 얘기죠. 왜요? 뭐가 있으니까? 부활이 있으니까. 죽으면 어떡하지? 죽으면 어떡하지? 그러지 않는다고요. 안심하고 죽어도 된다. 왜? 부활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 뭐 관습적으로 여기 뭐 어떤 분이 뭐 질문도 하고 그러는데 그 29절에 보니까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 뭐 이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 그런 관습이 있었다고요. 왜냐하면 이제 세례 받기 전에 일찍 죽거나 뭐 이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영혼을 대신하여 세례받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부활을 믿는다 그러면서 왜 삶은 그 모양이냐 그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사도 바울이. 부활을 믿는다 그러면서 왜 그거 하나 양보 못하고, 부활을 믿는다 그러면서 왜 이렇게 세상에 집착을 하고 왜 이렇게 불안해하고, 죽으면 큰일 날 것처럼 왜 그러고 사냐는 거지. 그러려면 뭐 죽은 자들을 위해서 세례는 도대체 왜 받는 거야? 부활을 믿긴 믿는 거야? 사실은 이게 약간 내가 보니까 비아냥거리는 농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죠. 그래서 여러분 최고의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최고의 희락주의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막 실실 웃고 다녀라 그 얘기가 아닌 것도 아시죠? 그러니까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찬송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왜 기뻐요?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그 주님이 나를 안다 하시고 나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명실상부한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내일 새벽엔 또 나머지 35절부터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나는 날마다 죽노라, 죽어도 된다라는 부활신앙의 믿음으로 하나님 오늘도 확고하게 서게 하시고 정말 주님 보시기에 명실상부한 그런 믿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냥 말로만 떠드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의 삶 속에서도. 그래서 예수님이 염려하지 말라잖아요. 그럼 염려하지 말아야지. 왜 자꾸 염려를 자기가 하고 있냐고요. 주님께 맡기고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행복한 한날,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부활의 기쁨을 증거할 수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얘기 많이 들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오늘 뭐 좋은 일 있으세요? 당연하죠. 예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 믿음 가운데서는 우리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모르고 하나님 부활신앙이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도 전파되어지기 원하고 그 믿음으로 하나 되어지는 은혜를 부어달라고 오늘 새벽엔 특별히 중보기도 하면서 기도하면 좋겠네요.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명실상부한 믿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